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세이코인 아무래도 계속 아이들이 많고 보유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거래량 다시 한번 또 올라주면서 6만으로 올라와 주는 모습 보여지는데요. 오전까지만 해도 4만대 머물다가 거래량이 어느 정도 다시 붙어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 부분이 이제 다시 또 늘어나면서 오전에 3,500억에서 3,600억으로 시가총액 또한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제 시세 기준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200원, 지지선 200원 라인에서 반등이 한번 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느 정도의 기존 300원에서 200원이면 30% 이상 빠진 가격이기 때문에 이 300원 이상의 위에 올라갔던 가격들은 사실상 김프라고 해서 이제 한국에서만 올랐던 가격이고, 실제 해외 가격과 맞추자고 평균가를 잡아보면은 300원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0원대 근처에 사신 분들이나 그 언저리대에 320원, 30원대 있으신 분들은 도움 받으시면 충분히 수익권에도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영상 꼭 참고해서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바이낸스에서 이번에 TUSD를 추가한다고 밝혔는데, 이 TUSD가 뭐냐면은 USD랑 똑같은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란 코인 거래를 조금 더 편리하고 쉽게 할 수 있도록 달러, 원화 거래가 즉석적으로 안 되는 부분들이나 이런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처럼 원화로 고정값, 이제 고정 금액이 정해져 있는 코인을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바이낸스에서 좀 밀어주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TUSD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TUSD 이제 거래페어 추가가 된다는 거는 호재로 봐도 되겠죠. 그래서 바이낸스가 23일 한국 시간 5시, 지금 시간 기준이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3시 37분이거든요. 근데 오늘 22일이니까 내일 5시 약 24시간 정도 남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꼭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런 뉴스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 올라가셔도 아 이게 그냥 올라가는 건지, 아니면은 아 이게 TUSD가 상장된다고 해서 거래 페어가 추가된다고 해서 올라가는 거구나, 이런 내용들을 필수적으로 필의적으로 아셔야 대응을 하시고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꼭 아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세이코인 airdrop 신청 시작 후 가격 급락, airdrop 대상 지갑수 대폭 증가. 이게 뭐냐면 airdrop이라는 게 이제 코인을 상장하면은 그 코인을 갖고만 있어도 추가적인 코인을 지급을 해주는 게 airdrop이거든요. 그래서 세이코인도 airdrop 부분이 이제 나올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airdrop을 하면 유리한 점도 있지만 이제 불리한 점도 있고, 이제 airdrop을 하겠다 하면은 어느 정도 시세가 올라가는 반면에 airdrop이 이제 스냅샷이라고 해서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인증을 해야 이제 추가적인 airdrop 코인을 주는데, 인증이 끝나고 나면은 무차별한 매도가 나오다 보니 또 폭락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이코인 현재 200원대 유지하고 있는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인데요. 이후에 대응 방향은 제가 방금 저희 지금 영상 보시는 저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내일 나오는 TUSD 관련으로 거래 페어가 상장이 됐을 때 바이낸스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일지 가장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그래서 실시간 대응, 실시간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일이 개인이 혼자서 확인하시긴 너무 힘든 시장이고 너무 어려운 자료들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저희 쪽에 24시간 상주에 있는 전문가들이 보고 내용 확인하고 대응해드리고요. 무료로 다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드리는 이유는 다른 거 아니고 저희 유튜브 채널 홍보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 꼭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도 다른 거 뭐 필요 없습니다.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 하나라도 좋으니까 남겨주시면 영상 찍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하나만 남겨주시고, 이후에 남겨주신 분들 위에 상단에 번호 띄워드리고 지금 번호 적어 드릴 건데, 여기 보이는 번호 010-9653-4886번이죠. 이 번호로 7번입니다. 7번 세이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문자로 이쪽 번호로 문자로 7번 세이 문자 7번 세이라고 보내놓으시면은 24시간 언제든 도움 드리겠습니다. 제가 방 운영하고 있는 무료방, 무료 카톡방이라고 말씀드렸죠. 무료 카톡방 오픈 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이고 들어가시는 비용 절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유튜브 홍보 차원에서 해드리는 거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대신 도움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세이 관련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렸고요. 내일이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들 미리미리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정보 드릴 테니까 도움 받으셔가지고 꼭 세이코인 수익으로 익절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